중국은 대한민국을 때릴 거란 말이야. 이 상황. 불보도 명확해.
오늘 주제는 아까 그 얘기로 쭉 그냥 나토
예.
내가 좀 더 붙을까요?
역사부터
아니, 좀
한미일 그 땡겨
덥다.
아니 뭐
여기 자꾸 올라와서 덮는다고 해놨는데.
예, 반갑습니다. 우리 아수다 시청자 여러분. 저희 아수다 시청자가 조금 폭이 좀 넓어졌습니다.
실미도.
원래 이 야단법석 TV와 김진양 TV에 올렸다가 이제 통일시대 TV까지 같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시청자 폭들이 좀 더 넓어졌는데, 저희가 사실은 이제 김진양 TV의 우리 김진양 이사장님, 그리고 통일시대 TV의 유경환 이사장님, 그리고 야단법석 TV의 저 안영민, 이 세 사람이 좀 더 잘해보자 이런 취지에서 여름 휴가를 같이 가는 걸로, 이렇게 해서 실미도에 왔습니다.
바닷가. 휴가 컨셉. 실미도.
실미도에 와서 바닷가를 배경으로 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아무래도 아무리 휴가라지만 방송을 찍어야겠다.
무서워요.
왜? 너무나도 급박한 문제가 터졌어요.
엄혹하다.
오목하고, 예, 통탄스러운 이런 상황이 내몰려가지고 방송을 꼭 찍어야겠다 해서 오늘 해변가에 <laughs> 소나무 그늘 아래 이렇게 판을 벌렸는데요.
시리아 방송되고 나라가 팔리고 있다.
술 좀 없어요?
아, 수료 끝나고 한잔하시죠.
감독님, 뭐 맥주 한잔 안 줍니까?
예.
<laughs> 저 당황하는 모습 봐라.
시라 방송되고 하더니만 갑자기 또 맥주 찾고 있네. 아, 진짜.
이 풍진 세상을.
네. 우리가 자제는 못하더라도 맨정신에 어떻게
예.
진짜 너무 머리 아프다 이거.
근데 이 엄혹한, 긴박한, 말도 안 되는 사태. 한마디로 무슨 일이 터진 거죠, 지금?
한미일
한미일, 미일한. 왜 미일한이야? 씨, 개짜증나네 진짜.
근데 상식적으로 미일한이 맞지 않아요? 순서대로.
상식이 아니고 실체로서는 미일한이 맞지.
어쨌든 안보협력 양해각서
어쨌든 미일한. 안보협력 양해각서. 도대체 뭘 양해했는데, 그러면?
삼국 그 군사 동맹 네, 완성.
말은
군사동맹의 완성.
대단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근데 그 군사동맹이라고 표현하면은 뭔가 좀 대등한 국가 간의 어떤 전략적인 어떤 뭐 이렇게 약속을 맺는 그런 거라고 느낄 수가 있는데, 그렇게 또 우리 대한민국의 국방부 장관은 마치 뭔가 우리가 미국하고 일본하고 대등한 위치에서 뭘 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거 아니고
그죠?
예.
이게 개 사기야.
사기.
안보 협력이라 하니까 다 사기 당했어 지금. 안보 협력이 아니잖아 지금.
그 미국 국방부의 발표는 전혀 다르죠.
아, 그리고 어떤 겁니까, 미국은?
한국하고. 그 이제 미국이 왕초이면 그 일본은 중간 보스. 이게 한국은 똘마니.
우린 똘마니?
아, 난 진짜 을사늑약 생각난다니까.
최전방 행동대, 돌격대.
을사늑약 생각났다니까.
네.
아, 그래요?
아, 그 정도로 이건 나라가 망조가 들었다. 진짜 망조가 들었다. 을사늑약 같은 느낌이 난 있어, 실제로. 앞으로 그렇게 하지 않겠어? 놔두면?
그러면 구체적인 걸 한번 짚어보시죠. 어떤 의미에서 보스와 왕추와 중간 보스와 똘마니의 역할 분담이 되고 있는지 뭐 실체에 대해서 지금 뭐 보도된 건 별로 없어요. 그냥 협력을 위해서 양해각서를 뭐 나눴다 이런 정도 내용밖에 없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우리 유 선배가 한번 이야기 좀 해주시죠. 그러면.
일단 큰 틀에서 그 나토가 1949년도에 12개 나라로 창립해서 지금 그 32개 나라로.
예, 나토가. 예. 나토가 1949년도에 결성된 취지는 대소방어, 견제 그런 내용이었죠, 그죠?
<coughs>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역설적으로 그 당시 소련은
아무 그런 상황이 없었어.
아니, 야, 우리도 나토에 들어가서
같이 하겠다 그러잖아.
같이 우리가 조용히 있겠다, 조용히 살겠다라고 54년도에 그 나토 그 가입 신청을 하는데 쌩깐 거죠.
예. 우리도 끼워줘 이렇게 얘기했는데, 예, 예.
안 받아준 거지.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이제 55년도에 그 바르샤바 조약기구를 만드는 거예요.
바르샤바 조약기구가 나토가 생기니까 그 반대란 말이야.
반대구나.
이 판이 지금 아시아 태평양에서 똑같이 완성하고 있는 단계가 이번에 미일 한인지 한밀인지 말은 안보협력인데 이 뭔 안보협력이야. 우리가 지금 한마디로 개 뭐 이야기 천천히 하자.
하여튼 그래서 이게 나토가 올해 이제 75주년 얼마 전에 기념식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동안 이제 유고슬라비아나 리비아나 시리아나 아프가니스탄이나 이 나토가 한 최소 15개국, 17개국이 몰려다니면서 집단으로 이제 그 침략하고 다구리 놓고 했던, 예.
다구리.
이거 방송에서 해도 되는지 모르겠네.
뭐
우리 감독님,
예.
전문 용어입니다. 다구리. 좋습니다.
다구리라는 용어는 조금 그 시기 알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괜찮대요.
나토가 North Atlantic Treaty Organization이잖아.
네.
그 treaty를 Terrorist Organization이라고 얘기해요. 그 북대서양
진짜 말 되네.
아, 뭐 말 된다.
테러 기구.
예.
이건 상당히 고급 정보인데.
북대서양 테러기구. 야, 이거 말 된다.
상당히 고급 정보래.
오, 야.
예. 하여튼 그렇게 하면서 나토가 이게 49년부터 지금까지 75년 동안 그 32개 나라로 늘린 거예요. 아니, 방어동맹인데 왜 자꾸 늘려? 그리고 계속 그 90년 그 러시아하고 소련하고 약속했던 그 동진을 안 하겠다. 유럽에서 계속 1인치도 안 하겠다고 했는데 1억 인치를 밀고 들어온 거예요. 1억 인치면 2,500km.
1억 인치.
2,500km.
아, 1억 인치.
계산이 안 될 텐데, 여러분들은.
아, 계산 빠르네요.
1억 인치. 아, 아무튼 있다 치고, 예.
예.
1억 인치야?
예, 1억 인치.
2,500km.
정확히 2,500km. 2.54cm. 곱하기.
2차 세계대전
그럼 지금 32개 나라면 어디까지 지금 나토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소련에서 이렇게 분리된
거의 대부분
예.
이제
동구공산주의 국가들.
구러시아 쪽에, 예, 동유럽 쪽에, 예.
동유럽 나라들이 그 슬로바키아, 헝가리, 뭐 루마니아, 체코 이렇게 다 들어온 거예요.
야, 그러면은 바르샤바 조약기구는 거의 해체됐고, 어차피 소련 무너지고 난 다음에,
그거 다 졸셔. 그렇죠.
소련 무너지고 바로 해체한 거지.
예, 그리고 그쪽에 있었던 동유럽 쪽에 이제 전 사회주의 국가들이 대부분 이제 자본주의가 되면서
바로 해체한 거지. 대부분 들어온 거죠. 지금 한두 개 나라만 빼고. 예.
나토로 다 들어온. 그러면 결국은 나토는 소련, 러시아와 지금 국경선을 마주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형태네요. 그죠?
아, 그렇죠.
예.
나토가 원래 그 소비에트 사회주의, 그 다음에 나중에 붕괴된 소련까지 한 대여섯 개 나라로 쪼개려고 했어요.
예. 그렇지.
90년대. 근데 그게 소련이, 러시아가 너무 망가지니까, 아, 얘들 뭐 몇십 년 동안 재기를 못 하겠다 해서 그냥 그걸 냅둔 거야.
냅둬봐야 지린데 우리의 옐친이요 이러면서 이제 내려간 거죠.
예. 예.
이 내용이 이번에 나는 한미일이라고 늘 주장하는 미일한 안보협력이라는 이름으로 인도태평양판 나토를 만들어서 대한민국이 한반도 땅이 최전선에서 그 미친 짓을 해야 되는 상황. 제2 우크라이나 상황이 내일 당장 터져도 진짜 아무 일 없을 정도로
그러면 이게 동아시아판 나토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은, 그러면 이제 이 나토 처음 만들어질 때 이 소련에 대한 방어, 뭐 이런 이제 취지와 명분이 있었단
장기판의 졸처럼.
예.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만들어지는 미일한 동맹 시스템 구축, 이거는 결국 무엇을 적으로 두고 있는지, 누구를 막기 위해서, 중국, 러시아, 북한, 조중로를 막기 위해서.
중국, 중국, 러시아, 북한.
그러니까 나토의 동진이 그 북대서양 조약기구의 뭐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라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 나토의 태평양화,
예.
네.
나토의 세계화까지 해서 그 나토의 안보하고 인도 태평양의 안보가 뭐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라는 해괴한 궤변을 하면서
참 미친 거죠. 제정신이 아닌 거죠.
그럼 뭐 대서양과 인도양과 태평양이 지금 하나로 지금 다 모이는 거네요.
인도 태평양하고 연결하겠다고.
그렇죠.
그래서 세계 패권을 유지하겠다는
여기에
전 세계의 나토와
이제
우리는 뭐 이렇게 미국, 일본, 한국이라는 미일한 사실 이게 다가 아니고 오커스라고 호주, 영국, 미국 여러 복합적인 다양한 그룹들이 한꺼번에 쭉 몰려오는 추세에 미일한이 거의 활용 정점을 찍는다 그럴까? 여기서 가장 추구나는 곳이 우리예요. 가장 추구나는 게 우리란 말이야. 왜?
어떤 측면에서요?
러시아, 중국 다 바로 붙어 있잖아.
바로 붙어 있어.
호주에서 전쟁나요? 캐나다에서 전쟁나? 아니잖아.
결국 전쟁이 터지면 여기서 터질 수밖에 없다.
일본에서 나? 아니잖아. 여기잖아. 캠프 험프리스 우리 뭐 이거 가깝지만은 중국, 대중국, 대러시아, 북, 그 가장 투고 나온 것이 대한민국이에요. 이 엄청난 불구덩이 안에다가 지금 윤석열하고 지금 신원식이는 온 국민들이 이걸 보고 다 조용하다는 건 난 진짜 이해가 안 돼. 국회도 조용해.
그러니까 미국의 이 프로그램이 너무 크니까 지금 아직 그 여론화가 안 되고 있는데, 사실 나토가 이게 들어와서 그 독일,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 와서 막 홋카이도까지 가서 러시아 코앞에서 훈련을 하고 군사훈련하고, 그 다음에 미국, 그 호주, 필리핀 뭐 다 끌어들여서.
그 얼마나 웃겨. 독일의 무력이, 독일의 나토 무력이 여기까지 와서 설치고 있어.
독일 애들 미쳤나? 이게 왜 와, 걔네들이?
이게 미국이 아닌 지금 다 전쟁 노름이잖아. 러시아하고 중국 입장에서는요, 저 유럽에 있는 나토군의 독일 나토 애들이 여기서 막 설친다는 건 뭐야? 일본 애들 얼마나 좋아. 지금 2차 세계대전 전범 국가들이 다 이러고 있어. 우리는 국민들이 이거 할까요, 진짜? 국회가 지금 할까? 알면 이러고 있으면 안 되잖아.
그렇죠. 이게 더 위험한 거는 그 지금 그 미국, 일본, 한국 삼각군사동맹, 그 다음에 미국 또 한 축에서는 그 호주하고 필리핀까지 해서 격자형으로 이렇게 군사동맹을 짜들고 해서 나토 32개국 포함해서 이 나라들이 한 40개국이 그냥 똘똘 뭉쳐서 이제 이 서태평양 동아시아에 와서 그 이 조중로 이 남진을 막겠다.
가장 두려운 한 가지 이제 가설이에요. 전쟁을 기획하는 애들. 미국 군산복합체 이 전쟁을 기획하는 애들 입장에서는 보세요. 대만 문제를 중심으로 위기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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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놓고 대만에 결국 보낼 애는 대한민국 군대일 거예요. 난 이게 가장 두려워요. 중국은 대한민국을 때릴 거란 말이야. 이 상황. 불보도 명확해. 자, 거기는요. 미국의 인도태평양 사령부의 지휘를 받은 일본 애들이 우리를 실질적으로 갖고 놀 거란 말이야.
예.
이미 그게 미일한 핵심이요. 그러면 대만 문제가 위기로 고조될 때 미국은 분명히 대한민국 군대를 총알받이로 보내려고 할 거야. 그러면 중국은 좋잖아. 중국은 미국하고 직접 대립각 안 세우고 우리를 때리면 되거든. 이 상황이 제가 지금 눈에 보이는 위험한 지점이에요. 미국은 모든 문제 풀 수 있겠죠. 전쟁도 해결하고 미국 본토는 안전하고, 중국은 미국은 안 때리고 일본도 안 때리면서 우리를 때릴 거란 말이야. 이 프레임이 이미 딱 갇혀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그러면서 일본은 가장 쾌재를 부르겠지. 이게 난 눈앞에 있다고. 근데 아무도 이야기를 안 해.
근데 아무도 이야기 안 하는 이유가 뭘까요?
모르니까.
몰라서 그런가 봐.
모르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아니
알지만 미국이 하는 구조니까 감히 이야기 못한다 이런
이게
안보 협력이라고 그러니까.
뜻인가?
을사늑약이나 경술국치에 맞먹는
네.
그렇지.
혹은 그 이상의 이 망국의 길인데, 그 내용을 이렇게 철저하게 언론을 막으니까, 틀어막으니까 아무도 얘기를 못하는.
아니, 이렇게 국가가 존립되고 발전되어 나가는 과정에서 첫 번째가 국민의 안전, 그 다음에 전쟁을 막고 생명을 보호하고 평화를 실현하는 것인데, 이거는 지금 어떤 의미에서 보면 우리와 무관하게 우리의 의사와 관계없이 전쟁이나 군사적 충돌로 들어갈 수 있는 과정, 그것을 이제 용납하고 있는, 예, 밝히지 않고.
생명보호. 그렇죠. 그 내용도 밝히지 않고 이 정도 사안이면 국회 동의나 이렇게 전국민 공청회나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양해각서라는 이게 쫄딱한
그렇지. 예.
Memorandum.
그러니까 양해각서라고 하니까 무슨 실무진들이 검토해가지고 그냥 사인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게
얄팍한 협정으로 그렇죠. 이렇게 하는데
내용이
어마어마한 내용으로 지금 들어가 있으니까.
그런데 한국 국방부가 지금 숨기고 있는 것 중에 미국 국방부가 밝힌 내용은 달라요, 완전히.
예.
뭐냐 하면 요번에 이제 안보협력 3국 그 양해각서에 그 이제 유사시에 이렇게 작전 운용성, 호환의 범위를 한반도가 아니라 남중국해도 아니고 중국을 포함해서 그 너머 비욘드라고 표현을 해요.
음,
그러면 뭐냐 하면 인도태평양 지역만이 아니고 나토가 주장하는 인도태평양과의 안보 불가분성, 나토까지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초월해서
전 세계에서 미국이 베트남처럼 그냥 끌려가는, 예.
그러네. 이렇게, 그렇죠. 끌려가는, 예. 데리고 와. 군대 파견해 하면은 아예 하고 파견해야 되는.
그냥 우크라이나 전쟁에 내년 초에 대한민국 군대 갈 수 있어.
그렇지.
가면 가야 될 거 아니야.
예.
그걸 안보협력이라는 이름으로.
예.
그러니까 이렇게 작전이나 이렇게 파병 같은 이렇게 기술적인 부분도 있지만 조금 더 위험한 거는 이게 한미 지금 핵작전 지침이 완성이 되고 8월 달에 그 을지 프리덤 방패 훈련 때 이게 또 8월 19일부터 2주일 동안 훈련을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전술핵이 동원돼 줄 수 있는 훈련까지 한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뭐냐 하면 미국이 추구하는 전 세계 핵 그 전쟁 프로그램에 일본이나 더 똘마니인 한국은 이게 60만 그 전력, 재래식 전력의 대군이 그냥 그 최전방 그 돌격대 내지는 총알바지로
한 방에 가는 거야.
네.
문제는 한반도나 남중국해 분쟁만이 아니고 다른 전 세계에도 활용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
다른 데서도, 예.
이게 정말 위험한 거죠.
미국의 어떤 판단과 의사에 따라서는 우리는 이제 파견해 하면, 파병해 하면 그냥 군말 없이 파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역사상 최악의 방위동맹인 한국 한미 상호방위조약에도 주한미군의 작전 범위가 그동안은 한반도에 국한돼 있었는데 이게 이제는 그 주한미군의 작전만이 아니고 한국군 자체가 인도태평양 사령부 하와이에 있는 미국의 정부의 어떤 지침에 의해서 이게 중국 분쟁만이 아니라 이제 그 넘어서 전 세계 범위로 이렇게 확산될 수 있는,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지금 이 며칠 사이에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예. 한반도에 국한돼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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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그런 정도의 군사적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또 있습니까?
없어요.
유럽이나 이런데 독일이나 뭐 우리밖에 없어.
없어. 우리밖에 없어.
선택받은 그 집이네.
우리는 아니 뭐 세계 6위의 군사력, 세계 10위권의 경제력 이루고 있는데 군대의 작전 지휘권을 타국에 맡긴 주권 국가가 그 유엔 가입국 193개국 중에 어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런, 아, 갑자기 술 땡기네.
욕 나오잖아.
아우, 해는 니언 지는데.
해는 니언니언 넘어가는데 우리의 신세도 니언니언 넘어가는 게 아닌가 하는.
아니 진짜
옛날에 매천 황현 선생 같은 경우는 자결이라도 하지.
예, 예.
중국과 러시아, 특히 북은
많이 보고 있지.
많이 보고 있죠.
예.
대한민국 어떻게 보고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저 새끼들 이렇게 진짜
아니, 머저리도 머저리도 저런 머저리가 없잖아.
동족의식만 거세된 게 아니고.
120년 전에도 저러진 않았어. 이럴 것 같아.
그런데
그렇죠.
예.
그땐 기계라도 있었죠.
그렇지.
나라 팔아먹었던 을사늑약 전초하고 다른 게 뭐냐 말이지.
국회 갔어야 되는데.
분통이 터져서 누구라도 막
그럼 어쨌든 그런 미란 안보 협력에 미안면, 아, 미란 맞잖아.
한미일이라니까.
미란 안보 협력이라는 이 판, 우리로서는 이제 정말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을사늑약을 능가하는
응. 응.
군사적 주권을 다 팔아먹었어.
그런 이제 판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직까지 구체적인 내용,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이제 양해각서의 내용이 구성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언론에도 일단 뭐 이게 잘 보도된 바 없으니까 국민들 잘 몰라요.
예. 응. 응.
미 국방부가 발표한 내용을
네.
예.
이야기하면 가장 정확하겠다.
예. 예, 예, 예.
네.
일단 나토를 세계화한다.
한번 좀 나토 세계화, 아,
예. 해서 브릭스나 떠오르는 이런 그 반대 진영이나 여기에 이제 대항하겠다.
제압하겠다.
그 핵심이 미일한 삼각 군사동맹이다. 그거를 하기 위해서 그 박근혜 때부터 한국과 일본의 식민지 국민 감정을 이렇게
예. 누구르뜨리는, 예.
봉합하기 위한 무리한 작업을 했다라는 거고, 그리고 일본은 자위대가 이미 해외 침략을 할 수 있는 모든 법적인 근거를 갖추고 또 요번에 그 작전 통제사령부를 자위대가 구성을 하고, 그거를 통제하기 위한 그 주일 미군이 작전 군사령부를, 통합군사령부를 만든다. 만들어서 자위대를 여기에 이렇게 끌어들여서 완전히 그 미국 전체 복속을 시키고, 한국은 이미 한미연합사, 유엔사령부, 주일미군을 통해서 전시작전통제권까지 완전히 다 장악이 돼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인도태평양의 그 큰 프로그램을 완성을 한다.
예.
요게 핵심입니다. 유사시에 그냥 그 물리력을 총동원할 수 있는 시스템을 지금 이미 갖춰가고 있는.
2차 세계대전의 전범 국가였던 일본이 전후 처리 과정 속에서 어떤 사죄도 없었고 실질적인 우리한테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렇죠.
일본 군국주의 완벽한 부활이 이미 이루어졌고 우리는 다시 일본 군국주의 부활의 총알받이로서 일본 앞에 서 있는 상황. 실질적으로 대한민국 부대는 미국이 지휘하지 않을 거예요. 일본 애들이 할 거란 말이야. 일본의 지휘를 받는 대한민국 군대의 꼴이 이미 저는 완성이 돼 있다고 봐요. 이 짓을 한 이 아이들, 저는 말입니다. 친일이 아니고요. 이들은 35년 일제 식민지배, 을사늑약부터 본다라면 40년 일제 식민지배가 고스란히 적대적 분단체제라는 구조 속에서 일제는 단 한 번도 한반도에서 물러간 적이 없었고 완벽히 이제 2024년 대한민국에서 일제 식민지배가 난 부활했다고 생각해요. 평화도 없고 국민도 없는 안보야. 이 안보는 누구의 안보냐? 일본의 안보, 미국의 안보란 말이야. 미국과 일본의 안보를 위해서 우리는 총알받이가 되어야 되는 상황이 지금 이번에 미일한 이 안보협력이에요. 이 본질을 국민들이 알고 국회가 안다라면은 거리가 나서야지.
그렇죠.
뭐 하냐는 거야? 학자들은 뭐 하는 거야? 그래서 그 학자들, 이야기하지 않는 학자들, 말하지 않는 국회의원들, 이들에 대한 분노가 커요, 사실.
그래서 이제 내년이 광복 80주년인데 그 일제 마지막 총독이 물러가면서 우리는 100년 안에 100년 안에 다시 돌아온다라고 한 그런 망발이 윤석열 정권이 2년 만에 마구잡이로 이제 저지르고 있는 거죠.
돌아온다 그랬잖아. 돌아온다 그랬잖아. 이거를 어떻게 할 것인가?
막아야죠.
어쩌면 좋겠어요.
마음이 터질 것 같을 때는 알코올만한 그 위로주가 없어요.
저 조용한 여의도를 어떻게 해야 되고.
맞습니다.
자, 김감독 끄자. 끝내자. 끝내.